체육중학교의 임재한 선수가 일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네, 한번 세레머니를 보여줬고요. 부산 대신중학교의 진시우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수줍은 미소가 귀엽습니다. 반곡중학교의 위주원 선수가 삼 레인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사 레인은 이리동중학교의 박인석 선수입니다. 어, 네, 지금 긴장하고 있는 모습. 전남체육중학교의 윤찬영 선수도 어, 두 팔을 벌리면서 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인천남중학교의 최준혁 선수가 육 레인. 어, 한번, 오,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자, 덕정중학교의 천준우 선수 칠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팔 레인의 봉담중학교 전재성 선수가 아, 동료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네, 관중석에서 응원 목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네, 오 레인의 전남체육중학교 윤찬영 선수하고 오늘 출전하지 않았는데 김준 선수하고 두 선수만 사십팔 초 사십구 초대고요.
네. 네.
지금 오늘 출전 선수는 지금 윤찬영 선수를 빼고 이제 오십 초를 전부 넘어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제가 다시 또 앞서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큰 선수가 되려면은 이 오십 초 벽을 깨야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남자 중학교에서는요. 자, 아직 대-, 기회는 많이 남아있죠.
네.
자, 육 레인의 인천 남중의 최준혁 선수.
음.
자, 오십 초 백에 도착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록이 오십일 초 영팔인데.
네. 자, 과연 오십 초를 뚫어내는 선수들이 또 나올지. 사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백 미터 구간을 지났고 직선 코스로 돌입하고 있습니다.
자, 윤찬영 선수 초반 페이스가 다른 선수보다 빨라요.
그렇습니다. 자, 오 레인의 윤찬영이고요. 자, 앞쪽으로 치고 나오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윤찬영 그리고 그 뒤를 최준혁이 잇고 있는데요. 자, 윤찬영 빠릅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윤찬영.
네, 그리고 사 레인의 박인석 선수도 페이스 좋고요.
그렇습니다. 자, 윤찬영 그리고 최준혁, 박인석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윤찬영 빠릅니다. 마지막 직선 코스, 그리고 박인석이 이 위, 그리고 최준혁이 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윤찬영 스퍼트를 내면서 자신의 기록을 위해서 마지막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윤찬영 들어옵니다. 자, 윤찬영, 박인석 그리고 최준혁 순이었는데요. 자, 일단 오십 초를 넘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자, 공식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원래 윤찬영 선수도 오십 초 삼일에 기록했었는데 지난 익산대회에서 사십구 초 육팔을 뛰었거든요.
네. 네.
자, 그런데 오늘은 또